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우, 월요일은 후나츠 사카이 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자, 사카이님 방송, 이거 후나츠 사카이 비법으로 하는 방송이 월요일 방송인데요. 천이백육 회 당첨번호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 번, 십삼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사십이 번. 보너스 번호 이십삼 번입니다. 뭐 좀 맞았을까요? 일 번, 십칠 번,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이십육 번, 그 다음에 보너스 번호 이십삼 번 요렇게 나왔습니다. 뭐 그럭저럭 뭐 맞은 것도 아니고 덜 맞은 것도 아니고 적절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볼까요? 어디서 나왔나? 어, 최고 추천에서 하나 나왔어요. 어, 이월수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네 개가 나와야 되는데 두 개밖에 안 나왔습니다. 십칠 번하고 이십육 번. 여기서 네 개가 좀 나와줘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에서. 그리고 비추천에서 세 개가 나왔죠. 음, 제외수는 잘 맞았는데 뭐 제외수 두 개밖에 없었으니까 잘 맞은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세 개가 나와서 일, 이, 삼 조합이 나왔네요. 최고 추천 하나, 그 다음에 추천번호 두 개, 그리고 그 다음에 비추천 세 개. 뭐 요러면은 좀 맞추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이백육 회는 구십사 주 연속 당첨 일본 로또 장인의 비법이고요. 뭐 사카이님의 비법인데, 어, 언젠가 이천이십육 년에, 어, 큰 결심, 어, 뭐야, 수확, 수확을 할 수 있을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한 번은 딱 들어맞을 때가, 찰떡처럼 들어맞을 때가 있겠죠. 육 개월 동안 이십육 주 당첨번호를 기록을 하고요. 이십육 주에서 삼, 사 회 나온 번호 네 개. 어, 잘 나오는 번호예요. 이거 잘 나오는 번호. 요것만 추리고, 그 다음 전회차 번호 한 개, 어, 이월수를 노리자. 어, 이월수를 노리자. 음, 전회차에서 영 회나 일 회 나온 번호 한 개, 요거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어, 삼 회차에서 이 회 이상 나온 번호는 다 제외수로 잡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요렇게 됩니다. 최고 추천 번호는 천이백육 회, 당첨번호 일 번, 삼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사십이 번. 여기서 이월수 하나 보자는 거죠. 이월수. 그 다음에 추천번호는 스물세 개가 잡혔습니다. 오, 육, 팔 번 노랑색. 그 다음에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칠, 십구, 이십 파랑색. 그 다음 이십일, 이십이, 이십오, 삼십 빨간색.
그리고 삼이, 삼오, 삼육, 삼팔, 삼구, 사십 회색, 그리고 사일, 사이, 사오 녹색이고요. 음, 노, 노란색 일 번에서 십 번이 세 개밖에 없네요. 음, 많이 없습니다. 그다음 파랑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어, 파란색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경향이 있네요. 어, 십 번에서 이십 번 사이에서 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이십일, 이십, 하나, 둘, 셋, 넷. 어, 빨간색은 네 개. 요것도 잘 안 나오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무려 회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어, 회색도 여섯 개. 그리고 녹색이 좀 많네요. 세 개면, 다섯 개 중에 세 개면 많은 거죠. 녹색이 세 개. 그러면 정리하면은, 어, 뭐 노란색 플러스 빨간색에서 하나 나오고, 그 다음 파란색 두 개, 그리고, 어, 회색 두 개, 그리고 녹색 하나. 그래서 요렇게 나오면은 뭐 맞지 않을까요? 사카이 분석법으로는 노란색이나 빨, 빨간색 하나, 파란색 두 개, 어, 회색 두 개, 그 다음 녹색 하나, 요 정도면은 사카이 분석법으로는 맞을 것 같습니다. 비추천 번호는 사십 개가 잡혔고요. 이거 일 번, 십육 번, 이십삼 번, 이십칠 번, 삼십일 번은 제외수입니다. 제외수. 어, 뒤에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보시면 되고요. 최고 추천 번호에서 일 번과 이십칠 번이 제외가 돼서 네 개 중에 한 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번호 네 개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위에 십칠 번과 사십이 번이 잡혔기 때문에 요거 빼고요. 음, 요거 빼고 나머지 숫자 열아홉 개, 아, 아니다, 맞지? 이십일, 어, 맞다. 열아홉 개. 열아홉 개 중에, 어, 네 개 잡으시면 되고, 요게 핵심이죠. 요게, 요거는 그냥 바라보고, 요게 핵심입니다. 요게 핵심. 요게 핵심이고, 그 다음 다 덜고 나면은 요 공란이죠. 공란에서 비추천 번호 한 개를 선택을 하는데 뭐 크게 의미 없죠. 요거는 반 제외수예요. 이거는 이 번, 사 번, 칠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팔 번 요런 건 다 제외수입니다. 반, 아니 제외수가 아니고 반, 거의 제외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다섯 개 중에 한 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거의 반 제외수예요. 제외수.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시-, 핵심수는 열아홉 수죠. 요거, 요거 열아홉 수에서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요렇게 됩니다. 적색, 어, 최고 추천 네 개 요렇게 있고요. 삼십칠, 이십육, 사십이. 그 다음에 황색 이십일 수, 여기, 여기서 네 개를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네, 이십일 개가 아니지, 어떻게 보면 열아홉 개 아닌가? 십칠하고 사십이도 빼야지. 십칠하고 사십이도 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십, 이십일 수, 어, 이십일 수네요. 어, 잠깐만. 아, 내가 잘못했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이니까 이십일이네요. 수정이요. 여기 이십일 수. 어, 이십일 수 중에 네 개입니다. 그래서 이십, 요걸 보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이거 여기는, 어, 최고 추천 네 개 딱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추천 이십일 수 딱 잡히고요. 그 다음에 흰색 있죠. 요거 비추천 열아홉 수, 열다섯 수 요거 딱 잡히고요. 요거 보시는 게 더 빠르실 겁니다. 어, 일단은 요거 지우고, 어, 요 번호를 보는 게 더 편하실 거다. 앞에 표보다, 앞에 표보다 요거를 보시는 게 더 좋으실 거다. 그래서 빨간색 중에 한 개를 선택하시고, 그다음 노란색 중에 이십일 수 중에 네 개를 선택을 하시고, 다음 비추천 한 십오 수 중에 한 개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청색은 제외수입니다. 요거 하시지 마세요. 요거는 다 빼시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걸로 궁수에 맞게끔 적절하게 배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봤고요. 여기가 최고 추천, 그 다음에 여기가 추천, 여기가 비추천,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불러드릴게요. 천이백칠 회 당첨번호 예상 월요일 방송 사카이 방송입니다. 일 세트 삼 번, 이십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이 세트 사 번, 오 번, 십사 번, 십칠 번, 삼십 번, 사십 번, 삼 세트 십삼, 이십이, 이십육, 삼십오, 삼십구, 사십사, 사 세트 육 번, 십오 번, 이십팔 번, 삼십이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오 세트 팔 번, 십칠 번, 십구 번, 이십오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육 세트 십일 번, 십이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삼십육 번, 사십오 번. 예! 우! 형님, 누나, 동생분들 사랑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멤버십 하이프 눌러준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하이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자, 꽝스 골드 조합과 다이아몬드 조합을 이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은요, 매주 십 조합, 이십오 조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로 보내드리냐면 여기 더보기 누르시면은 여기 오픈 채팅 링크 있어요. 이쪽으로 어, 유튜브 닉네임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꽝스 프렌드들과 이야기하고 싶으셔도 마찬가지로 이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꼼수로도 시청자가로도 일 끝나는 날까지
자, 월요일 사카이 방송도 여기까지 하고요. 전반적으로 천이백칠 회는 감이 좋아요.
다 같이 행복해지는 날까지.
이번 주에 한번 크게 큰 행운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결과 기대합니다. 예. 우.